안녕하세요, 스포츠 팬 여러분. 2025년 5월 7일 수요일 오늘의 주요 스포츠 이슈를 전해드리겠습니다.
KBO 리그 한화 이글스 20년 만에 9연승 도전.
한화 이글스가 20년 만에 9연승에 도전합니다. 지난 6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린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에서 선발 투수 류현진의 5이닝 1실점 호투를 앞세워 3대1로 승리하며 8연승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한화는 삼성과의 경기에서 선발 투수 문동주를 앞세워 9연승에 도전합니다.
MLB 이정후 시즌 4호 홈런 포함 3안타 활약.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가 시카고 컵스와의 경기에서 시즌 4호 홈런을 포함해 3안타, 3타점, 2득점으로 맹활약했습니다. 이로써 시즌 타율은 0.312로 상승했습니다. 이정후는 3회 초 1사 1루에서 상대 선발 콜린 레이의 시속 151km 직구를 받아쳐 오른쪽 담장을 넘기는 투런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7회와 연장 11회에도 안타를 추가하며 시즌 네 번째 3안타 경기를 달성했습니다.
UEFA 챔피언스리그 인터밀란 바르셀로나 꺾고 결승 진출.
인터 밀란이 바르셀로나와의 준결승 2차전에서 연장 접전 끝에 4대3으로 승리하며 합계 7대6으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인터 밀란은 후반 추가 시간에 극적인 동점골을 기록하며 연장전에 돌입했고 연장 전반 9분에 결승골을 터뜨리며 승리를 거뒀습니다. 인터 밀란은 2년 만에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진출하며 통산 네 번째 우승에 도전하게 됩니다.
K리그 광주FC 이정효 감독 선수 폭행 논란.
광주FC의 이정효 감독이 어린이날 경기에서 선수에게 폭력을 행사한 사실이 알려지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정효 감독은 이전에도 기자회견에서의 불성실한 태도와 발언으로 논란을 일으킨 바 있으며 이번 사건으로 인해 K리그의 이미지 실추와 함께 프로축구연맹의 징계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NBA 뉴욕 닉스 보스턴 셀틱스의 역전승.
뉴욕 닉스가 보스턴 셀틱스와의 플레이오프 2라운드 1차전에서 20점 차 열세를 극복하고 연장 접전 끝에 108대 105로 승리하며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오지 아누노비와 제일런 브런슨이 각각 29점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보스턴은 3쿼터 중반까지 20점 차로 앞섰으나 뉴욕의 끈질긴 추격에 결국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주요 스포츠 이슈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스포츠 최신 정보, 각종 이슈, 스포츠 분석은 구찌TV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찌티비.tv 접속하시면 스포츠 중계 무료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오늘의 스포츠 뉴스였습니다. 스포츠 최신 정보와 각종 이슈 분석은 구찌티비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